우리가 단군 신화를 공부를 해볼 건데요. 여러분, 단군 신화는 사실 우리나라 학생들 중에 모르는 학생들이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죠. 하지만 이것을 또 시험에 어떻게 나올지를 고민하면서 읽어보면 좀 느낌이 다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좀 집중해서 잘 정리를 하면 좋겠고요. 이 작품은 서사갈래에 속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설화라는 갈래예요. 그러니까 서사갈래에서 이제 가장 완성본이 소설이라고 보면 돼요. 근데 이제 소설이 있기 전에는 설화라는 갈래가 있었고요. 이 설화는요, 세 가지 갈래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첫 번째는 신화가 있었고, 두 번째는 전설이 있었고, 세 번째는 민담이 있었던 거죠. 여러분, 신화는요, 말 그대로 신성한 사람들의 이야기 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전설은요, 음, 비극적인 결말을 가진 그리고 구체적인 증거물을 가지고 있는 이야기라고 볼 수 있어요. 자, 민담은요, 백성들의 평범한 이야기예요. 그래서 그냥 뭐 이 지역에서 떠도는 이야기를 저 지역에 갖다 붙여도 사실상 뭐 이상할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이야기 구조가 민담입니다. 그중에서 우리가 오늘 배울 단군 신화는 말 그대로 신화이죠. 그래서 우리는 신화를 배울 거고요. 신성한 이야기인데 그중에서도 단군 신화는 우리 친구들이 알다시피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만들게 된 이야기인 거죠. 그래서 이건 우리가 고조선 건국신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고조선 건국신화. 그래서 우리가 일단은 이야기를 좀 읽으면서 정리를 해보고 다시 올라와서 쌤이 좀 특징을 정리를 해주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 일단은요, 시작하는 부분 한번 봅시다. 자, 고기에는 이렇게 말했다. 옛날 환인 제석을 말한다. 의 서자 환웅이 자주 천하의 뜻을 두고 인간 세상을 탐내어 구했다. 아버지가 아들의 뜻을 알고는 삼위태백을 내려다보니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할 만하여 환웅에게 천부인 세계를 주어 즉시 내려보내 인간 세상을 다스리게 했다. 라고 해서 여러분, 일단 하늘나라에 살고 있던 환인이라는 사람이 있고요. 그 사람의 아들인 환웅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환인에서 환웅으로 일 대와 이 대가 지금 등장을 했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자, 쌤이 좀 간략하게 도식화해 볼게요. 환인이라는 하늘의 신, 아들 환웅이 있고요. 근데 그 환웅은 인간 세상에 뭔가 관심이 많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매번 인간 세상을 내려다보니 아버지가 아들의 뜻을 알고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할 만하다라고 생각을 했대요. 여러분, 이거 많이 들어봤죠? 이게 바로 뭐야? 우리 고조선의 건국 이념인 홍익인간인 거죠. 이게 건국 이념이잖아요. 그쵸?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한다라는 거죠. 환웅에게 천부인 세 개를 주어 즉시 내려보내 인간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이제 좀 내보내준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타미태백이라는 것도요, 어떤 세 곳의 높은 산이고 태백은 그 중에서도 가장 높은 산이에요. 천부인은 여러분 뭐 방울, 칼, 거울 이런 정도로 좀 해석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방울과 칼, 거울 등을 뜻하는데요. 이게 이제 그 당시에는 조금 어떤 신, 영험함을 드러내는 그런 걸 우리가 표상이라고 하거든요. 드러내는 어떤 증표 같은 거였던 거죠. 그래서 이거를 줘서 내려가라 라고 했다는 거예요. 자, 환웅이 무리 삼천 명을 거느리고 태백산, 즉 지금의 묘향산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. 그곳의 꼭대기 신단수 아래로 내려왔대요. 이곳을 신시라 하고 이분을 환웅천왕이라고 했다라는 거죠. 자, 환웅천왕이라고 해서 이 사람은 하늘의 어떤 연결고리가 있는 사람인 거죠. 천왕이잖아요. 그쵸? 하늘과의 연결이 있는 어떤 신성한 사람인 거 알 수 있겠죠? 환웅천왕은 풍백과 우사, 운사를 거느리고, 여러분 이것도 다 많이 들어봤죠? 자, 바람과 비와 구름이에요. 이런 것들 다 날씨와 관련된 거잖아요. 즉, 날씨와 연관된 것들이 왜 있나라고 했더니 이 당시가 농경사회다 보니까 이런 날씨가 농사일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했잖아요. 근데 그러한 날씨를 담당하는 주술사들을 데려왔다라는 거에서도 아, 우리가 이 시대가 농경, 농사가 이미 시작된 시대였구나라는 거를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곡식, 생명, 질병, 형벌, 선악 등 인간 세상의 삼백육십여 가지 일을 주관하여 세상을 다스리고 교화했대요. 그 당시 곰 한 마리와 호랑이 한 마리가 같은 굴 속에 살고 있었는데 환웅에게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항상 기원을 했대요. 그럼 이것도 우리 정말 곰과 호랑이라기보다는 곰을 숭배하는 부족이 있었고 호랑이를 숭배하는 부족이 있었다라고 알 수 있죠. 그래서 그 당시에는 곰파, 호랑이파 이렇게 나눴다는 거죠. 자, 이때 환웅이 신령스러운 쑥 한 다발과 마늘 스무 개를 주면서 말을 했대요. 이 당시에 어떤 쑥과 마늘은 좀 이런 신령스러운 어떤 주술적인 성격이 있는 그런 작물이었나 봐요. 그쵸? 그래서 이 쑥과 마늘을 줄 테니 너희가 이것을 먹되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 지금 어떤 금기를 내려준 거죠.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통과 의례적 금기라고 하거든요. 통과 의례라는 거는 무언가를 하기 위해 꼭 거쳐야 하는 단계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러한 금기가 있다라는 걸 통해서 무언가를 이룰 때에는 어떤 고난과 시련이 있다 라는 것이 또 암시되기도 하죠. 곰과 호랑이는 쑥과 마늘을 받아 먹으면서 삼, 칠 일 동안 금기했는데, 여러분 이 삼, 칠 일이요. 이거 되게 우리나라에서 되게 중요한 어떤 단위거든요. 근데 이거는 삼 곱하기 칠 해서 이십일 일을 말하는 거예요. 고전시가에서는 주로 이렇게 시간 표현, 뭐 숫자 표현을 많이 합니다. 금기했는데 곰은 여자의 몸이 되었지만 금기를 지키지 못하는 호랑이는 사람의 몸이 되지 못했대요. 자, 여러분 여기서도 우리가 뭘 알 수 있어? 아, 곰 숭배 부족이 이겼구나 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곰부족, 범부족이 엄청 싸웠는데 결국 곰부족이 이겼구나. 근데 그 곰이 사람이 된 웅녀는 혼인할 상대가 없어 매일 신당수 아래에서 아이를 갖게 해달라 빌었대. 아니 뭐 하나를 해주면 또 하나를 더 바래. 욕심이 끝이 없어. 자, 환웅이 잠시 사람으로 변해 웅녀와 혼인하여 아들을 낳으니 바로 그 사람이 단군 왕검이 되었대요. 아, 여러분 보세요. 우리 첫 번째 환인이 있었고요. 환인의 아들 환웅이 있었는데요. 이번에는 환웅과 웅녀 사이에 태어난 단군이 있죠. 이렇게 세 부자에 걸친 이야기라고 해서 우리가 이거를 삼대기 구조라고 해요. 자, 삼대기 구조라는 거는 말 그대로 자, 일 대 할아버지, 이 대 아버지, 삼 대 나, 단군 이렇게 해서 삼 대의 이야기다라는 뜻이에요. 어렵지 않죠? 자, 그래서 단군 왕검이라 불렀는데 여러분, 어, 단군 왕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일단 이거 맨날 <laughs> 역사책에서 배우는 거죠. 자, 단군 왕검이라는 거는 제사장과 왕의 결합된 이름으로 아, 이 당시가 제정일치 사회구나 라는 거 알 수 있죠. 즉, 제사와 정치가 결합된 형태였다라는 거 알 수 있고요. 여러분, 자, 단군왕검은요, 하늘의 핏줄인 환웅의 아들이죠. 그러니까 단군은 굉장히 하늘의 핏줄인 신성한 사람이라는 게 부각되는 거죠. 즉 여러분, 우리나라 역사의 최초의 나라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이 하늘의 신의 아들이야. 엄청난 거죠. 그러니까 뭔가 사람들 입장에서는 자부심이 생기는 거죠. 단군왕검은 당요가 즉위한 지 오십 년이 된 경인년, 당이가 즉위한 원년이 무진년이니 오십 년은 경인년이 아니라 정사년이므로 사실이 아닌 듯하다 해서 약간 역사책에 살짝 오류가 있나 봐요. 예, 평양성, 지금의 서경이다. 에 도읍을 정하고 비로소 조선이라고 불렀다. 자, 여러분 이 얘기는요. 왜 하냐면요. 요렇게 지금 중국의 역사를 언급을 하고 있죠. 단군왕검이 나라를 세운 때가 이 중국의 왕조가 있었던 때다라고 얘기를 함으로써 즉 중국 역사를 함께 제시하니까 신빙성이 높아지죠.
즉, 어, 진짜 단군 왕검이 나라를 세운 게 그냥 신화가 아니라 뭔가 되게 뚜렷한 역사인 것 같은데? 라는 어떤 역사적 사실의 느낌을 더 강하게 주는 거죠. 자, 그러면서 뭐도 나왔어? 나라의 이름, 그리고 건국한 연도, 도읍지 이런 게 나오죠. 자, 나라의 이름 고조선, 건국 연도도 중국과 비교해서 나오고 있고 도읍지까지 나오니까 굉장히 사실적이고 이게 아, 건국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, 건국 신화구나라는 게 늘어나, 드러나는 거죠. 다시 도읍을 백악산 아사달로 옮겼는데 그곳을 궁홀산, 어떤 곳에는 궁이방으로 되어 있다. 또는 금미달이라고 부르기도 한다. 그는 천오백 년 동안 백악산에서 나라를 다스렸다. <laughs> 죽지도 않고 천오백 년을 살았대요, 여러분. 즉 이게 바로 뭐야? 비현실적인 어떤 시간인 거죠. 그러니까 이게 신화니까요. 그쵸? 그러니까 단군 왕검이 실존 인물인지는 음, 그쵸. 말이 안 되겠죠. 신화의 어떤 신성성이 부각되는 거죠. <gasps> 신이야? 이런 느낌. 주나라 무왕이 즉위하던 기묘년에 기자를 조선에 봉했다. 그래서 단군은 장단경으로 옮겼다가 그 후 아사달로 돌아와 숨어 살면서 산신이 되었는데, 여러분 결국은요, 단군 왕검은 제정일치의 어떤 통치자였는데요. 그 사람이 신이 됐대요. 즉 제정일치 사회의 통치자였던 단군이 신이 됐다라는 점에서 신성성이 부각되는 거죠. 이때 그때 나이에 <laughs> 천구백팔 세였다. 아니 이게 무슨 구라핑도 아니고요. 그쵸? <laughs> 농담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나라를 첫 번째 왕조를 세웠던 단군왕검이 굉장히 대단한 사람이다라고 마무리를 짓고 있고, 그 이유는 뭐야? 이게 사람들로 하여금 자긍심을 불어넣는 거예요. 자, 여러분 이 작품은요, 당연히 건국신화니까 자, 이 글의 글감은 우리나라 고조선을 세운 단군의 탄생점, 환웅과 웅녀의 이제 사이에서 태어났죠? 과 그 사람이 세운 고조선이라는 나라가 중요하겠죠. 이게 제재고요. 자, 주제는 그리하여 고조선이 어떻게 건국됐는지, 고조선의 건국과 건국 이념이 홍익인간이었죠. 홍익인간의 이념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럼 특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아까 쌤이 말했던 것처럼 이 작품은 삼 대기 구조를 지녔다라는 거 있었죠. 아빠, 그리고 할아버지, 나까지 이어지는 삼 대기 구조를 지니고 있고요. 두 번째는 어떤 신성성을 계속 부각을 하는 거죠. 이 단군은 하늘의 핏줄이야. 그리고 이 사람은 나중에 신이 됐어. 왜? 우리나라의 첫 번째 왕조인 고조선을 세운 사람이 바로 그런 대단한 사람이라는 점에서 민족의 자긍심, 자부심 이런 것들을 높이는 거죠. 그쵸? 자, 그리고 당대 사회 문화적 특징이 드러나 있죠.
뭐 제정일치 사회였다든지 농경 사회였다든지 이런 것들이 부각이 되니까 아, 당대는 이런 사회가 이런 사회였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죠.